조카들도 보는 영화 리뷰, 조카들도 같이 보는 영화 리뷰, 조카들이 성인 될 때까지 볼 수 있는 영화 리뷰, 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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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씨네 지금 시작합니다. 품격 있는 영화 채널 조카씨네. 영화를 사랑하는 조카, 삼촌, 이모를 위한 고품격 영화 채널 조카씨네. 안녕하십니까, 엠씨 조충현입니다. 아, 정말 재밌는 영화는 진짜 너무 재밌어, 너무 좋아. 반면 진짜 재미없는 영화는 확실히 까드리는 이런 코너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월드 연예 문화 담당, 영화 담당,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미남 전문 기자 최정화 기자입니다. 네, 미남이 아니면 취재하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이분을 취재한 적이 없어요.
조카시네요. 네. <laughs> 자, 이어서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영화 담당 기자입니다. 한현정입니다.
왜 오늘 의상이 왜 이래요? 근데 약간 좀
약간 약사 컨셉입니다.
예? 왜 약사를?
약간 병 주고 약 주고, 약간 약 치시네, 약간 이런 느낌.
네, 그래서 저도 여기에서 아니, 저도 약간 준비한 게 있어요.
어, 불안해, 불안해. <laughs> 아, 뭔가 불안해.
아, 아니, 아니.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오늘 심판복이에요, 이게.
아, 아 그랬어요?
이게 심판복입니다. 심판복. 좀 심하다 싶으면 이제 옐로 카드. 아. 정말 저희가 사랑하는 구독자분들한테 그 옐로 카드나 퇴장을 받으셨 그 받은 만큼
옐로 카드 두 번에 레드 카드 하나 해가지고 레드 카드 받으면 예매권 하나씩 적립하는 걸로. 아니, 적립식으로.
적립하는 걸로. 이거 어떤 코너인지 알고 오셨어요?
영화에 대해서 그냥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곳 아닙니까?
어, 솔직하게. 네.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저희가 하나의 장치를 저희 준비했습니다. 이거 복불복으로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한 분은 무조건 칭찬하기, 한 분은 어떻게 됐든 까기.
아,
근데 진짜 자기가 이 영화 너무 좋아. 예를 들어 너무 좋은데도 까야 돼요.
내 인생 영화인데?
인생 영화야. 막 난 타이타닉이야. 막 그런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까야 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첫 영화 소개합니다. 짠! 짠!
이건 좀 아니죠, 인간적으로.
아, 진짜. 팔십이 년생 김지영! 팔십이 년생 김지영! 야, 팔십이 년생 김지영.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요?
저 재입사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저기?
네.
어, 제가 저도 회사 나온 지 얼마 안 돼요. 좀 힘들어가지고 재입사란 얘기 들으니까 그냥 훅 하긴 하는데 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한번 골라왔는데 이 영화 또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해요.
뭐 제작되기 전부터 말이 굉장히 많았고 만들어서부터 지금까지 말이 정말 많아요.
많았다.
사실 좀 약간 피로감이 좀 없지 않은.
음.
다행이네요. 의견이 갈려서. 저는 약간 잘 만든 상업 영화다. 그 원작인 소설을 먼저 읽었는데 소설보다는 사실 이 영화가 조금 더 담담한 문체 그리고 조금 더 담담한 시선으로 이 김지영 씨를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아, 오히려 좀 소설보다는 조금 더 융화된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좀 일상에서 겪어 봄직한 이야기들이 분명히 있어요.
잠깐, 일단은 잠깐만요. 일단은 엘로 카드, 일단은 일단은 엘로 카드, 일단은 아니 왜냐면
벌써! 벌써?
아, 너무
말이 많아. <laughs> 너무 말이 많아.
아, 약간 있어!
아니 아니 조금 어
아, 졸려. 와, 나
좋다고!
그러니까 자, 어떻게 이렇게 오케이.
피곤해.
언니 먼저.
아, 또 아우가.
잠깐 언니 먼저 아우 먼저. 그러면 몇 년생이세요? 몇 년생 한현정?
저 팔십오 년생 한현정입니다.
팔십오 년생 한현정, 팔십칠 년생 최정화.
저 팔십칠 년생 최정화입니다. 예.
야, 내가 제일 오빠네. 나 팔십이 년생 조충현이야. 얘들아. 똑같이네.
나이 많이 먹어서 좋게.
동시에 열어봐 주시는 겁니다. 한 분은 진짜 저 세상으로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진짜. 이제 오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럭키 걸!
자, 하나, 둘, 셋! 열어주세요.
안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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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X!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에스엔에스 좋아한단 말이야.
야, 최종학이다!
안 돼.
재입사해서 다시 회사 못 다닌다!
정말 운수 정말 좋네요.
예. 야, 좋다, 좋다, 좋다.
럭키걸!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오늘 너의 날이네.
야, 좋습니다.
네네. 아, 편안하네요.
야, 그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기자님들의 개인적 견해와는 다르다는 점 짚어드리면서 팔십이 년생 김지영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뭐 애 하나 생긴다고 크게 달라지겠어?
과연 그럴까? 지영아, 너 하고픈 거 해.
키워드를 드리면서 저희 한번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젠더 논란, 평점 테러.
모든 외적인 이 잡음들은 사실은 이 원작에서부터 시작이 된 건데요. 이 원작 소설 자체가 좀 여성, 여성의 입장에서 너무 편향적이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오면서 뭐 남자 너만 힘드냐 나도 힘들다, 남자가 더 힘들다 여자가 더 힘들다, 뭐 이런.
음. 음.
그래서 영화가 사실은 시작되기 전부터 이 영화 내용이 아예 보여지기 전부터 있었던 논란이에요. 사실 영화의 논란이라고 볼 수 없는.
단순히 까는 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들은, 그분들은 아니요.
약간 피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어.
그분들 입장에선 이 영화가 일 점일 수도 있잖아요. 그분들의 의사를 우리도 존중을 해야 돼요. 분명히 이 영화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을 거다. 뭐 그게 영상미든 뭐 줄거리든 뭐가 됐건 이 영화 좋은 영화인데 니들은 왜 일 점이야? 라고 강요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짚어봐야 할 게 사실 생각해보세요.
네.
사십 대 가 너무 힘들어. 나 너무 힘들어 가장. 그래서 막, 막 한강 다리 막, 막 뛰어내려. 막 이런 우리 각종 그 가장의 무거운 얘기들은 떠올리면 알 정도로 많이 있었지만 사실 영화에서 이런 평범한 특히 전업주부, 그녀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를 포기하고 전업주부로 지금 살고 있을까 궁금해하지도 않을 수도 있는 그런 일상의 어떤 여성의 이야기가 상업 영화로 개봉이 됐단 말이에요.
네.
이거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도전이고 의미예요.
차별에 대한 과장이다라는 지적도 분명히 나와요, 이 영화가. 명절에 조충현 아나운서 보세요. 한 번은 시댁, 한 번은 친정, 약간 이런 부담 있어요, 없어요? 솔직히 유부남이니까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약간 일하는 여성 입장에서는 약간 어, 니네 집도 한번 갔으면 우리 집도 한번 가고 싶어. 뭐 너희 부모님도 기다리지만 우리 부모님도 기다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세대라는 거죠. 사실은 이 세대가.
이 영화는 그래서 네가 어떤 경우야, 너 누구 때문에 힘들어, 이걸 물어보는 영화가 아니라 그래 너는 이래서 힘들어, 넌 이래서 조금 덜 힘들어, 넌 이래서 더 힘들어, 근데 우리 지영이가 제일 힘들어.
어.
그래서 가장 제일 힘든 사람을 그냥 주인공으로 나놓고 그래 그래서 우리 다 이렇게 힘든 사람들이 저마다 저마다 있는데 그럼 가장 옆에 있는 사람은 내 옆에 힘든 사람을 어떻게 좀 보다듬어 줄 거니, 우리는 좀 어떻게 헤쳐나갈까, 그런 영화라고요.
음. 네. 그래요, 그래요.
근데 저는 사실 이 영화 보면서 제일 불편했던 게 그거예요. 저 맘충이라는 단어가 너무 싫거든요.
아, 저 진짜 그 충 좀 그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저 조충현이란 말이에요.
좀 조충이에요. 맘충, 뭐 벌레충 아니 저 충성충이거든요.
남자들이 항상 카페에서 정유미 씨가 커피를 쏟았을 때도 항상 남자들이 주도를 해서 아, 맘충, 아, 나도 저렇게 편하게 살고 싶다라고 남자가 욕을 해요. 근데 저는 이거는 좀 편가르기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왜냐하면 여성도 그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뭐 여자들 중에서도 같은 여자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굳이 의도적으로 남자들을 배치를 해서 남자가 주부를 욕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잖아요.
음.
안 그래도 젠더 갈등 논란이 있는 작품을 영화 스스로가 너무 더 논란을 부추기는 거야.
굳이 그 남자를 얘기해서 남자가 막
그러니까 일부러 편가르기를 하는 거지. 아, 남자는 저래, 여자는 저래. 그러니까 영화가 일부러 이런 시각을 주면 나 이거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
팔십이 년생 김지영 두 번째 키워드. 네, 공유가 남편인데 공유 씨가 극중에서도 이제 뭐 산후우울증 겪는 이제 부인을 위해서 육아휴직도 내려고 하고 여러 가지 좀 공감을 열심히 좀 해주려고 하잖아요. 사실 보면 남편분이 잘 안 도와주는 거 있죠. 보통 그래, 현실 속에서는.
본인을 돌아보세요. 어때요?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그런 얘기 여기서 하지 말고요. <laughs> 사실 이 책이 나왔을 때 좀 예전이고 영화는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아니겠습니까? 근데 요즘은 대한민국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남편도 남자도 육아휴직을 해라 라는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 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저는 약간 거기서 이질감이 있더라고요.
한편으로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남자로 살기가 좀 힘들겠다라는 생각도 조금 했어요. 공유 씨가 이제 그러니까 정대현이죠. 정대현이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서 오자마자 아이를 씻기려고 막 허겁지겁 자켓을 막 벗으면서 들어와요. 화장실에. 어, 아빠 왔다. 아빠? 어.
그 내가 목욕시키려고 일찍 왔는데.
그러면서 육아로 바로 투입이 되는 거예요.
바로 투입이에요.
일단 바로 바톤 터치야. 바로 육아, 육아를 해야 돼. 제 주변에 뭐 어른, 그러니까 선배들을 봐도 평일에 계속 일을 하고 주말에는 또 부인이랑도 외출도 해야 되고 또 아이를 데리고 어딘가 또 놀러도 나가야 돼.
네.
그럼 나의 시간은 언제냐.
나 워킹맘이에요 하는 그 남자들이 하는 거 제가 그대로예요. 갔다 오면 애 씻기고 뭐하고 다 합니다. 하지만 나한테 다정한 와이프라고 하지 않아요. 난 당연해. 똑같은 걸 전 합니다. 주말이면 애기 데리고 놀러 가요. 저도 일합니다. 남자들이랑 경쟁하느라 미치겠어요. 또 그렇지만 저는 하고 와서 또 합니다. 하지만 저한테 누가 와, 진짜 역시 어, 너, 넌 언제 쉬니?
네. 수고했어. 말 한마디라도.
너는 언제 네 개인 시간이니? 그런 말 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 영화 보면서 약간 위험하다 싶은 게 뭐냐면 약간 성급한 일반화라는 거죠.
네.
모두가 김지영은 아니에요. 예를 들면 저는 이제 여자분들이 이제 글을 쓰는 카페에 한번 이, 이것 때문에 들어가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뭐라고 하냐면 나 주부로 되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이 영화 때문에 우울해졌어요 라는 사람도 있어요.
아, 의외로?
왜? 왜냐면 난 아이도 보고 남편도 나를 도와주고 굉장히 나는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전업주부가 마치 굉장히 정신병에 시달리고 굉장히 힘든 사람처럼 이 영화가 만들어서 어, 나 스스로 영화를 보고 나오는데 기분이 너무 찝찝한 거야.
어.
왜? 나는 행복한데 영화가 나를 불행을 강요하는 것 같다라고 해서.
아.
근데 이 글에 대해서 공감이 굉장히 많았고,
그래서 이 영화가 사실 되게 센세이션하기도 했어요. 왜? 이 영화는 되게 행복하고 나, 나 문제 없어 라는 사람들을 위한 것보다는 내가 아픈데 아픈지 몰라.
네.
내 옆에 아픈데 아픈지 몰라. 아픈데 아프다고 말하기가 좀 애매해. 그런 일상의 어떤 분들에게 위로를 해주기 위한 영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알고 보자는 거죠.
네.
이렇게 보고 불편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아이티비, 아이피티비로 봐라. 아니 보지 마라.
아이피티비로 그냥 편하게 봐라.
보고 나서 괜히 찝찝할 거면 보지 마라.
삼백만을 넘었어요, 이미.
여러분, 우리나라가 오천만이 넘어요.
그렇게 말하기에는 아유, 삼백만을 넘었어요.
야.
뭐 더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야.
아직도 이 위예요. 아직도.
아직도 이해요?
터미네이터도 눌렀습니다.
알비백도, 야.
네, 이게 어떻게 소수의 얘기입니까?
정말 삶이라는 게 힘든 것 같습니다. 예, 예.
우리 다 힘들어요.
진짜 힘드네요.
그래서 같이 울자고 만든 영화예요.
예.
다 정신과 다녀야 돼요, 한 번씩.
에스엔에스에 그렇게 관련된 해시태그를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샵 팔십칠 년생 뭐 본인 이름, 샵 뭐 육십 년생 엄마 이런 식으로 해서 엄마와 굉장히 이런 이 영화를 같이 재밌게 봤다 이런 평들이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엄마.
물론 김미경 씨 연기 잘하고 인정, 당연히 인정.
네.
근데 약간 불편한 것이, 안 그래도 사실은 우리나라 사람들 엄마 너무 울잖아요. 근데 이거 너무 신파로 간다는 거지. 엄마가 다 도와줄게, 엄마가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지영아. 약간 이거는 그러니까 너무 쥐어 눈물 즙짜기 있잖아.
쫙 막 짜고 막 이렇게 뚝뚝뚝뚝뚝.
이어 이렇게 어, 즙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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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아닌데 약간 신파다.
신파 받고 신파 맞아 맞아
자, 자 신파
어.
신파 받아 어 신파 받아.
받았어요. 네.
근데 신파가 나쁜가요?
자, 받아서 이어서.
전 눈물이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리고 요즘 관객들 굉장히 똑똑해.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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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안 울어요.
어.
신파가 다 잘 되지 않아요.
네.
대부분은 거부감을 가져요. 하지만 이 신파임에도 정말 잘 된 신파일 때, 공감해주는 신파일 때는 터집니다. 억지 신파였으면 저도 거부했을 거예요.
음.
하지만 이 엄마, 엄마는 엄마라는 거는 사실 누구나 알기 때문에 더 공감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이 여기는 정말 잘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높은 장벽을 넘었어. 이거 넘었어.
야, 야, 약간
뛰어넘었어.
그래서 그래서 식상하다.
답답하네요. 네. 식상하다.
나는 조금 더 머리를 썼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기왕 이렇게 이 사단이 난 거 좀 더 주체적으로 눈물을 뽑았으면 좋겠어. 지영 씨 가 왜? 출연료 받잖아. 우리 김미경 씨보다 출연료 더 많이 받잖아.
자, 자, 이 지영 씨는
그러면 김미경 씨보다 조금 더
음.
네네네
출연료 값으로 좀 더
야, 이게 뭐,
알겠습니다.
뽑아내야 되는 거야.
야.
근데 오십 년생 김미영이 있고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 있고 또 또 다른 세대 누군가가 있겠죠.
네네.
그거를 단지 과거에 그냥 연대 이야기가 아니라 그 작품의 원작이 있잖아요. 사실 원작을 딛고 그래서 현재까지 그리고 그 미래까지를 뚫는 영화예요.
딛고.
원작이 있는 영화예요, 이건.
미래를 뚫는다 말씀 잘하셨어요. 저는 이 영화는 미래를 못 뚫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야, 못 뚫는데요?
여러분, 이게 정말 그 정도로 전 세계에 이렇게 막 너무 공감이 되는 영화면 남성분들의 공감을 더 얻어서 사실 천만이 뭡니까? 우리나라 국민이 오천만이에요. 남자들 얼마나 많아요? 삼천만 가야 되는 영화예요, 그 주제면.
아,
지금 삼백만, 삼백만이다?
전 세계, 전 세계 관객들이 열광하는 터미네이터도 눌렀어요.
이거는 거부감을, 아니, 이거는 삼백만이다.
야.
이거는 분명히 반대 입장도 굉장히 존재한다.
뭐 남자들이 욕을 하고 반론을 하기 위해서라도 이 영화는 봐야 돼요.
왜 하합을 합니까? 나는 독고다이가 좋아.
그 힘으로 왔다고 합니다.
My way, my way. 난 독고다이가 좋아.
삼백, 삼백.
자, 정말 너무나도 열띤 토론이었습니다. 저 옆에서 진짜 와우, 오늘 굉장히 뜨거웠다 말씀드리면서 심지어 두 분의 의견이 달랐어요. 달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가 한 오 분 정도 시간을 드렸는데 이 시간 동안에 이렇게 쪽쪽 빠, 빼낸 거 보면은 대단하십니다. 야, 정말 두 번째, 세 번째 저희 영상 업로드 되는 거 굉장히 기대가 되면서 다시 한번 아, 이 두 분의 기자님들의 개인적 견해가 아님을 아님을 다시 한번 저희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저희가 복불복으로 <laughs> 뽑았어요. 다음 주에도 어, 재밌는 어, 영상으로 콘텐츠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구독, 좋아요, 알림 해야 됩니다. 우리 조카씨네 우리 기자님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 이거 한번 요거 한번 해주는 걸로. 예.
구독!
알림!
아니 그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도 절대 못 뺄 것 같은데.
아, 나 그렇게 겨울왕국이 보고 싶더라.
겨울왕국.
아, 진짜 너무 보고 싶더라.
겨울왕국
겨울왕국. Let it go,
내리고
아.
let it go.
영화하면 또 판타지죠.
그러니까 아, 근데 이 두 분들 정말 정신없네요.
저 일, 일상적인 영화 정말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